네, 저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뭐 성탄절인데도 특히 기독교인들도 교회에서 예배를 보지 못하고 뭐 비대면 예배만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말이 비대면 예배지 뭐 교회에 안 가고 물론 뭐 기도, 뭐 집에서 기도해도 됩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코로나 때문인데 이 코로나 때문에 뭐 비대면 예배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엄청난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또 더 지금 문제는 문재인 정권의 이 국정 횡포입니다. 그 중에도 자기네들의 불법과 부패를 말하자면 은폐하기 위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쫓아내기 위해서, 쫓아내기 위해서 어, 지금부터 한 일주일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징계위원회 회부해가지고 정직 이 개월 징계 처분을 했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재가를 함으로써 뭐 재가 하나 안 하나 아, 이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이 다 이 시켜서 한 거죠. 그랬는데 이 정직 그 이 개월 징계 처분 그 효력 정지를 신청한 하는 이 소송을 윤석열 총장 측에서 제기해가지고 어제 서울행정법원에서 이 징계 처분은 말하자면 이 절차상 또 내용상으로나 잘못됐다. 그리고 이걸 집행을 하게 되면 회복할 수 없는 피해, 이 회복할 수 없는 피해라는 것이 뭐 윤석열 검찰총장 개인이 무슨 뭐 월급을 못 받고 그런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법치주의가 훼손된다. 특히 그중에 중요한 것이 검찰의 정치적 중립인데 또 정치적 독립인데 이게 훼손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걸 인용이라 그럽니다. 즉 취소 소송을 인용함으로써 윤석열 검찰총장이 팔 일 만에 다시 검찰총장직에 복귀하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거는 뭐 대단한 사건입니다. 사실 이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기네들의 실정에 따른 여러 가지 국정 파탄과 특히 이 불법, 불법이란 건 뭐냐면 울산시장 부정선거, 월성원전 일 호기 폐쇄하기 위해서 서류를 조작하고 그 서류 조작한 거를 또 감사원 감사하기 반 하루 전에 밤중에 가가지고 처음에는 뭐 사백사십사 건 없앴다 그러는데 요즘 또 신문에 하는 거 보니까 오백여 건을 없앴답니다. 이런 짓을 하면 됩니까? 뭐 서류를 조작했더니 그걸 또 감사원 감사한다 그러니까 밤중에 들어가가지고 그걸 없애버리고, 이런 정권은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런 짓을 하는데 이 정권의 종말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분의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 처분이 법원에 의해서 이 효력이 정지되게 된 것, 이거는 단순히 뭐 검찰총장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문재인 정권이 지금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종말을 향해서. 대통령이 검찰총장 하나, 검, 검찰총장을 쫓아내려고 했는데 그게 법원에서 제동이 걸린 겁니다. 전 이 제동이 걸리기가 참 어렵지 않을까. 왜 이 대통령이 한 일을 우리나라 사법부가 과연 대통령이 한 일을 거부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했지만, 엊그저께 이 조국 씨 부인 정경심 교수에 대한 재판을 보면서 아, 이 사법부가 이 하여튼 징계 처분을 말하자면 효력 정지하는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이제 이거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도 지난번에 이 저 윤석열 검찰총장 이 징계위원회 회부했을 때 이천삼백여 명의 검사 중에 불과 이성윤 서울지검장을 비롯한 간부 검사 불과 몇 명을 제외하고 검사 절대 다수가, 절대 다수 정도가 아니에요. 이천삼백 명 거의 전부가 다 윤석열 징계 처분은 징계위원회 회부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냐? 이것은 이 사안 자체가, 즉 윤석열 총장을 징계위원회에 회부하는 것이 옳지 않기 때문에도 검사들이 옳지 않다는 주장을 했지만, 그보다 저는요, 이 공수처법이 그런 그 주장을 하게 하는데 굉장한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 정권은 이 공수처법을 통해서 말하자면 검찰, 사법부, 그 외 고위공직자, 심지어는 군인, 즉 군 그 장성들, 국회의원들 다 통제하려고 하는데 바로 이것 때문에 이 정권이 망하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 이저 정경심 사건, 씨 사건에 대한 판결이나 또 어제 이 직무정지 사건에 대한 판단이나 이거 다 공수처법이 저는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권이요, 공수처법을 만들어가지고, 공수처법을 만들어가지고 검사들이나 판사들을 통제하겠다고 하는데 검사들이나 판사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이건 내가 이 말씀을 꺼내는 것은 이걸 좋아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나 무리한 짓을 하니까 이게 정권이 망하는 겁니다. 이 정권이 정말 저 문재인 정권을 또 문재인 대통령을 반대하는 사람으로서 아 그냥 뭐 이 정권 곧 망할 거다 이런 말을 하기가 좀 쉽지만 저는 그래서 하는 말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저의 말하자면 지금까지의 정치적인 경험이나 또 제가 생각하는 이 지식에 기초한 판단에 기초해서 보면 이 정권은 절대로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이분 이 판결을 통해서 완전히 내리막길로 아주 악셀레이터 밟듯이 급전직하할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판결을 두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상당히 타격이 됐다, 이런 판, 이런 언론 논조들이 많은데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내가 이제 그, 그러는 데 있어서 이 공수처법이 굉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듭 말씀드렸는데 이 정권은 고위공직자들을, 특히 사법기관들을, 즉 검찰, 법원을 공수처법을 통해서 통제하려고 그랬는데 이 공수처법 때문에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옳아야 됩니다. 이 저 부당한 짓거리를 하니까 지금까지 정말 이 문재인 정권한테 계속 협조해왔던 검찰과 법원도 반기를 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와 관련해서 이 집권 여당에서는 정말 형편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정경심 씨 재판에 대해서요, 이 민주당에서는 이 판사를 탄핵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정신 있는 사람들입니까? 이게 집권 세력입니까? 어? 이거야말로 이 정말 국정을 문란하는, 헌정을 문란하는 일입니다. 어? 아니, 판사가 말이죠. 어떤 형사사건에 대해서 자기네들 마음에 안 맞는 판결을 했다고 해서 탄핵해야 된다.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지금 집권 세력입니다. 나라 되겠습니까? 어? 나라. 여기다가요, 이 또 국민들이 문제입니다. 물론 국민 다수는 아니지만 정경심 씨 그 사건 판, 판결한 그 판사, 어? 이 탄핵해야 된다는 청와대 게시판 청원에 하루에 이십만 명이 올라갔답니다. 이십만 명이 그, 그 서명을 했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국민들이 있어가 되겠습니까, 이게? 이 조국 씨 부부 얼마나 어? 정말 자기 딸, 또 아들도 좀 관련돼 있지만 어? 그 부정한 방법으로 대학 입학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결국은 부산대학교 의과대학에 지금 뭐 사 학년인가 다닌다는데, 그거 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불법을 많이 했습니까? 그 다음에 저는 이, 이거 사모펀드를 통한 그 돈 벌려고 한 걸 보면서 하, 인간이 저럴 수가 있나. 두 사람 다가 대학 교수고, 부부가 다 대학 교수고, 등록된 재산만 하더라도 뭐 그건 뭐 오십억 원이 넘는데, 거기 또 돈 한 풀 더 벌라고 악착같이 내부 정보를 이용하고 어, 조카를 동원하고, 야, 정말요, 국민 여러분, 이 돈에 환장하면 망합니다. 그것도 그 저 조국 씨 그 부부, 부부 아들 정, 저 딸인지 뭐 아들, 아들 딸 되면 뭐 적당하게 공부 좀 하면 얼마인지 잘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뭘 또 끝까지 의사를 만들라고, 어? 서류를 조작하고, 그 서류 조작을 다른 사람이 아는 것보다 자기 자식이 그걸 아는 거는 정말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어? 남은 좀 속일, 뭐 속이 모을 수 있다 손 치더라도 어떻게 자식을 속인 것도 아니죠. 남한테는 좀 뭐 불법이 드러나도 좀 덜 부끄럽지만 자식한테 그게 불법이 드러나면 됩니까?
이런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이요, 말은 또 번지리리하게 합니다. 번지리리하게. 제가 아, 그런 그 번지리리하게 하게 하고 있고, 그런데 이 저 탄핵, 그 저, 저 판사를 탄핵해야 된다는 데 대해서 이십만 명이 서명한 데는 언론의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한겨레 신문. 이 한겨레 신문 이 자들은 정말 저는 옛날에 이 조중동 언론의 어용 언론이라고 많이 규탄도 하고 그랬는데, 옛날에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중앙일보가 권력에 말하자면 권력을 위해서 기사를 썼던 거하고는 지금 한겨레하는 비교가 안 됩니다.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정말. 이분에요, 이렇습니다. 이 저기 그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이 징계 처분, 효력 정지와 관련해서, 근데 이런 말은 있네요. 문 대통령 리더십이 타격을 받게 됐다. 충격에 휩싸인 청와대, 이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써놨느냐 하면, 문 대통령의 원칙론에 흠집이 난 것은 물론, 무슨 놈의 문 대통령이 원칙론을 가, 갖고 있습니까? 이게 신문입니까 이게? 원칙론에 흠집이 났다. 흠집. 아이고. 청와대는 윤 총장으로 대표되는 검찰 권력 제어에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게 됐다. 이게 무슨 놈의 윤석열 총장 찍어내기가 무슨 놈의 검찰 권력 제어입니까 이게? 에? 문재인 정부는 검찰의 민주적 통제와 검찰 권력의 경제, 견제, 분산을 위해 고군분투했으나, 이게 신문입니까? 아이, 그, 이, 저, 문재인 정부가 검찰의 민주적 통제, 뭐 권력 분산을 위해서 고군분투했다고요? 한겨레 신문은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안 도왔어요? 문빠들이 여기 안 도왔습니까? 무슨 놈의 고군분투했습니까? 그것도 무슨 또 뭐 민주적 통제입니까? 국민 여러분, 이런 놈들이요, 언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근데 먹혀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판사 탄핵해야 된다는데 하루 사이에 이십만 명이나 동원됩니다. 이른바 대깨문이라는 사람들. 정말 한심한 사람들. 그 다음에 추미애 윤석열 갈등을 거치며, 이 뭐 추미애 윤석열 갈등이 아닙니다. 굳이 갈등이라 한다면 문재인 윤석열 갈등이죠. 추미애는 앞제비였을 뿐이죠. 어? 거치며 검찰 개혁의 대의는 윤석열과의 전쟁으로 쪼그라들었다. 무슨 뭐 검찰개혁의 대의가 쪼그라들었어요.
윤 총장에 대한 검, 감찰, 직무정지, 징계 등 추 장관이 주도한 일련의 조치가, 어? 조처가 거칠고 부실하다는 비판이 많았지만 이게 잘못된 거지 무슨 조처가 거칠고 부실했다. 부실한 정도가 아니죠. 이게 완전히 그냥 조작이죠. 근데 그렇게 많았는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추 장관에게 자제를 요청하는 정확한 시그널을 내리지 않았다. 그 이제 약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좀 제어를 시켰어야 되는데 제어시키지 않았다. 그래 놓고 요 다음 문제 중요한데요. 결국 추 장관은 청와대와 충분한 사전 상의 없이 윤 총장에 대한 직무배제, 징계 청구를 결정했고, 한겨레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어? 청와대와 충분한 사전 승인, 승인 없이 윤 총장에 대한 징계 이런 걸 결정했다. 이, 이 왜 이런 글을 쓰겠습니까? 이분이 징계에 대해, 저, 저, 효력정지 인용에 대해서 어? 문재인 대통령 책임 면해 주려고, 어? 이건 추미애 장관이 일방적으로 한 거다. 독단적으로 한 거다. 청와대와 충분한 상의 없이 한 거다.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걸요, 이거 저, 저 이십만 명 서명한 사람들 그 외에도 또 많이 있죠. 이 대깨문들은 이걸 그대로 믿고 있습니다. 어? 이는 번번이 재판부의 판단에 가로막혔다. 추 장관이 일으킨 소용돌이에, 추 장관이 일으킨 소용돌이에 청와대가 휘말린 셈이지만, 요렇게 변명을 해줍니다. 이 한겨레가. 셈이지만 추 장관이 이미 사퇴 의사를 표명한 만큼 그 책임도 고스란히 청와대의 몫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게 됐다. 추 장관이 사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동안 검찰이 절제하지 않고 휘둘러 온 수사의 칼날조차 살아있는 권력을 향한 것이었다고 정당성을 주장할 빌미를 만들었다. 이게 사실이지 어떻게 이게 빌미입니까? 이게 그 이제 이거 한 거는 살아있는 권력을 향한 것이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그게 사실이죠. 이거 오히려 이분이 판결을 통해서 정당성을 주었다. 이런 말을 하고 있, 있습니다. 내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성한용이라는 사람은, 성한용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썼느냐 하면, 요즘 저 작년 조국 장관 저 문재인 대통령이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때, 그때 만약에 검찰이 조국 씨를 수사를 하지 않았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씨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지 않았을 것이다. 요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걸 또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서명한 이십만 명들. 이 한겨레신문 쓰는 대로 다 그냥 그걸 믿는 겁니다. 그런데 마침 내가 이 신문을 그래서 여기 써놨네. 조국 장관 임명이 정당했는지 여부는 당시 언론의 검증으로 판가름 날 수 있는 문제였다. 그 언론이 검증하면 되는 거지 왜 검찰이 끼어들었냐 이게야. 어? 검찰이 끼어들지 않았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장관 지명을 철회했을 것이다. 요렇게 요런 말을 하는 자들, 이거를 믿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말하면 서초동 국민들. 그런데 이 한겨레 신문에 그 이진순 씨인데요. 재단법인 와글 이사장이라는 분인데 요 한 삼, 사일 전에 이런 글을 서, 그 칼럼에다 썼습니다. 그 난 이런 칼럼을 한겨레 신문 독자들도 볼 텐데, 또 이 신문 만드는 사람들, 기자들도, 또 논설위원들도 볼 텐데 뭐라고 써놨느냐 하면 이랬습니다. 자유라는 말만큼이나 지금 오염되고 퇴락한 용어가 개혁이다. 이게. 개혁이라는 말이 엉망이 됐다 이거야. 또 사실 자유라는 말도 너무 또 악용되고 있습니다. 악용. 특히 이거는 또 보수 진영에서 그렇습니다. 뭔지 자유, 자유. 원래 검찰개혁은, 그 원래 검찰개혁이라는 건 뭐냐? 이 사람이 정확하게 말했어. 첫째가 뭐냐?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이요. 이게 검찰개혁입니다. 그동안에 지금 검찰이 문제가 많았던 것은 권력으로부터 독립하지 아니하고 권력층의 불법, 부정, 부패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못했기 때문에 검찰이 계속 지탄받은 겁니다. 물론 일반 형사사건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이 권력으로부터, 그것이 검찰개혁의 요체가 뭐냐? 첫째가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둘째가 독점적 권한의 분산, 셋째가 국민적 감시와 인권보호. 이게 검찰개혁입니다. 그런데 이 공수처 설치는 전혀 검찰개혁에 역행하는 거다 하는 이런 지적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걸 쓰면서 이천팔 년도에 조국 씨가, 조국 그 당신은 교수죠. 성찰하는 진보라는 책에 뭐라고 써놨느냐면 이 조국이가 쓴 겁니다. 검사가 정치적 판세나 자기 개인의 승진을 고려하며 대통령, 집권당의 실세, 유력 대통령 후보, 그리고 이들 측근의 눈치를 보는 순간 권력형 비리에 대한 수사는 내부 검열에 따라 한계가 그어지기 마련이다. 즉 검찰 내에서 그건 수사하면 안 된다. 조국이가 이 지금 이래 하면 안 된다 캔 거, 어? 그거를 지금 이 검찰, 윤석열 검찰총장이 하는 이 검찰에서 이런 이 눈치 안 보고 하려고 하니까 쫓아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어, 거듭 말씀드린데, 어제 이 사건은 말하자면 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직권정지, 이 효력정지 가처분 이 소송이 인용, 즉 받아들여져서 검찰총장에 복귀하게 된 것은 문재인 정권이 끝장나는 신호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강한 것 같은, 같지만 강하게 보이는 것이 사실은 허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허약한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강수를 뜨면, 강수를 두면 이 망하는 것을 더 말하자면 재촉할 뿐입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이 국정을 파탄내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오래 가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의 성탄절 선물로 생각하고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